저 멀리 동해바다 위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풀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독도야 간밤에 잘 잤느냐 독도야 독도야 내가 왔다 독도 할아버지가 왔다 우리 땅 독도 유한군 아침에 살 빛나는 동해의 끝 우리 땅 쌍고동소리 마지막 멈춰서는 신귀의 쌍돌섬 고센 바람에도 동해바다 잘 지키며 두팔 벌려 반기는 독도야 반갑다 반반년 단군의 핏줄을 어찌 잊을 소냐. 고 달지는 이 순간에도 이사부 장군의 군령이 서에 있는 외로운 섬 독도 대대 손손 태양처럼 찬란하게 빛날지어라 백이민족 혼이 살아 숨쉬는 우리 땅인데 왕의국이 끈길기에 자리 잡은 화산섬인데 시뻘건 우길기마저 갈기 갈기 찢으며 그 누구도 접근을 못하게 하였구나. 참내 나라 태양이 맨 먼저 치솟는 산봉도라 갈매기 고이 흙드름이 온갖 철새의 쉼터로. 귀월이과 찾아드는 지상천국으로 무궁화 삼천리 금수 강산 지키며 올곧게 서 있다. 7500만 가슴 깊이 새겨져 있는 우리 땅 독도여 천년만년 그대 이름 사랑으로 기억하리니. 사손만대의 아름다움 영원히 빛나리라 태극기 휘날리며 춤을 추어라 하늘 높이 태극기 휘날리며 춤을 추어라